잠시 달맞이를 하러 왔건만 달보다 꽃이 먼저 보이는 것은 어인 까닭인 것인가? 세자빈, 가장 행복해야 하는 날인데 무슨 생각을 그리 깊게 하시오? 다른 이들은 재물을 위해서, 또 어떤 이들은 신분을 위해서 부귀영화를 꿈꾸는 작자들이 너도 나도 책봉을 시키려 애를 쓰는 자리이거들. 그대는 꼭 다른 정인이라도 품은 듯한 표정이구려. 혹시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오? 나름 그래도 부족함은 없다 생각하였는데 세자라는 신분도 좋고 이 정도면 용모도 쓸만하고 학문이라 하면 두 말을 할 수 없소이다마는 내 부끄럽지만 소시적 웬만한 무과보다도 검술 하나는 뛰어났소. 그래서 몸도 지금은 이 세자복이 커서 안 보이다마는 나름 뒤처지지 않을 만큼은 쓸만하단 말이오. 어허, 조금 질투가 나는구려. 그대의 정인은 어떠한 사람이기에. 조금 웃어줄 줄 알았거늘 내 오히려 우스운 꼴을 보였구나. 사실 과인도 조금은 내심 불안한 마음이었소. 이놈의 교리니 절차니 궁이라는 곳은 숨 하나 쉬는 것도 마음대로일 수 없는 곳이니 아주 가끔은 궐 밖의 사람으로 다녀보고도 싶었지. 얼굴 한번 보지도 못하는 자와 혼례식을 해야 하고 이는 과인만의 생각은 아닐 거라 생각하오. 그대도 매한가지겠지. 아무리 세자라 한들 훗날에 임금이 될 자라 한들 그저 가문의 어르신들의 뜻대로 밀려와서는 오늘 밤이 되어서야 평생 손잡을 낭군의 얼굴을 보게 될 테니까 말이야. 성격이 포악한 낭군일지도 모르고 화가 나면 약과든 서책이든 던질지도 모르고 입맛이 까다로워 편식이 심할지도 모르고 왕족이라는 출신만 번지르르 할 뿐 어리광이 심할지도 모를 테지. 어쩌면 남색이라던가 이리저리 여인들의 눈을 돌려다니는 한량일지도 모를 테지. 그리 걱정을 하였을지도 모르겠어.
원래는 해시가 되어 잠자리에서야 용모를 볼 수 있었을 테지만 그 전에 중전마마 몰래 내 안사람을 보고 싶어 왔어. 혹시 화과자는 좋아하시오? 나름 이것이 궐에서도 먹기가 힘든 귀한 놈인지라 이걸 먹는 날이 된다 하면은 글을 읽다가도 뛰어나오다 혼나고는 했었어. 괜찮다면 같이 먹어보는 것은 어떻소? 달을 바라보는 것이 좋아온 것이라면 누구든 불러 이리 차와 화과자를 내어오라 하겠소. 그러니 조금이라도 웃어주시오. 내 점잖지 못하고 이리 말을 경박스럽게 나온 것 같으나 이것 하나만큼은 약조할 수 있어. 사랑해주겠소. 한껏. 궐 밖에 나갔을 때에 백성들 사이에서 유명한 글을 들은 적이 있어. 어떤 문장가가 썼다더군. 사랑하면 알 수 있고 알게 되면 보일 수 있으니 보이는 것은 전과 같지 않으리라. 나를 지금 당장 정인으로 품을 수 없다는 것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 허나 나를 알아가보는 시간을 조금 가져주시오. 어떤 것을 먹었는지, 무슨 생각을 했었는지, 혹은 왜 기뻤는지, 왜 슬펐는지, 시시한 그런 것들이라도 좋으니 나를 하루에 한순간만큼만 알아가 주시오. 과인이 생각하기에 제법 과인은 썩 괜찮은 사내이오. 후회하지 않을 것이오. 중전이 되어도 대비가 되어도 제법 생을 재미나게 살았구나 그리 느낄 수 있게 해줄 것이오. 내 덕도에 어긋나는 일임은 알고 있지만은 실은 몰래 궐 밖으로 나가 그대를 보고 왔었어. 궐 예절을 배운다며 걸음걸이를 하나하나 살랑이는 꽃처럼 꽃신을 조심히 옮기고 있는 그 모습을 보았었지. 내 눈에 깊이 들어왔어. 그리고 그대가 나의 세자비가 되어주기를 누구보다도 간곡히 빌었을 것이오. 그러니 서투른 진심을 농으로 받지 않고 이 가슴으로 받아주길 바라오. 그 미래 웃어주지 않아도 괜찮소. 그 변물든 미소를 내 노력으로 꼭 보고 말지오니. 너무 늦게까지 달을 맞이하진 마시오. 날이 많이 춥소.